찬송가 453장입니다. 찬송 453장입니다. 찬송가 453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사람에게
예수께서 그 자라나시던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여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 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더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서 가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경탄을 넘어 순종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광야 시험이 끝난 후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신 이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의 이야기가 오늘부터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사역지는 갈릴리 나사렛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에서 선지자의 글을 통해 주의 은혜의 해가 도래했음을 선포한 것이 첫 번째 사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사역은 선포 사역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14절에서 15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 시험이 끝난 후 갈릴리로 돌아오신 모습을 누가를 통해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세례식 이후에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가 40일 이후에 갈릴리로 돌아오셨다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돌아오셔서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많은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본문을 통해 당시 회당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합니다. 그려내게 하고 있습니다. 당시 회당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있었을 것이고 그 가르침을 받는 무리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이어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특별히 자라나시던 곳 나사렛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을 찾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 앞으로 나가서자 누군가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건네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글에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찾으셨습니다. 한 대목을 찾으시고 낭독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낭독하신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구원의 복된 소식을 선포한 내용이었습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그 본문을 찾으셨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를 뛰어넘어서 구원을 가지고 오는 메시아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그 메시아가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은 이사야의 말을 전하며 예수님께서 주 여호와의 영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에게 눈을 뜨게 해주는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고 있습니다.
눌린 자를 자유케 함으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주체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우리를 하여금 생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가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회당에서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해 시대가, 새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러한 이야기의 내용을 오늘 너희 귀에 성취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 압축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청중들, 무리들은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청중들의 반응은 그 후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로 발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반응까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향에서 배척을 받는 예수님의 운명을 누가는 미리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무리들은 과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크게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내고 낭떠러지로 떨어뜨리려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무리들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메시아를 기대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메시아가 나타나자 그들을 의심했던 겁니다. 아니, 그를 의심했던 거였습니다. 등을 돌렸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공생애 첫 사역을 통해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음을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통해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희년의 성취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선포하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정치적인 해방, 독립이 아니라 그런 쪽의 해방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영적인 속박에서 풀려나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은 저의 능력을 신뢰한 사람만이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께서는 정작 고향인 나사렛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목수이며 요셉의 아들에 불과하였기 때문에 무리들은 예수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그가 메시아가 돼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무리들의 입장에서는, 무리들의 생각에서는 예수는 그저 내 이웃의 목수인 요셉의 아들로만 남아 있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입에서 메시아, 희년의 해를 선포한다, 그 일이 지금 이루어졌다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들은 그를 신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무시하며 그를 죽이려까지 했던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그럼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 시험을 끝내시고 갈릴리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고향 나사렛에서도 사역을 하셨지만 그곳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하였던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모두가 메시아를 기다려왔지만 정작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반응은 달랐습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기대에 부합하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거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있지 않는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기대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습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과 조금 다르다고 그를 거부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삶 가운데 그의 말씀을 적용하는 것에 있어서 나의 삶의 모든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대적하는 부분은 없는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지는 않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직 말씀에만 아멘하고 화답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에 경탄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으로 순종하는 모습의 생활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경탄이 아니라 순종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예수를 믿지 않고 그의 말을 부정하며 그를 배척하는 모습이 혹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행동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봅니다. 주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생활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라면 내 생각과 나의 행동과 나의 모든 습관과는 조금 다를지라도 순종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건 주님께 맡깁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교회 리더십을 위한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예배, 선교, 양육, 훈련의 교재의 기둥을 든든히 세워 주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육자, 당회 중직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일학교 교사들과 청년 리더십들이 말씀 교육과 영혼 사랑으로 무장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